컴퓨터 과학자들은 오랜 시간 컴퓨터에서 사람의 말을 교육시키려고 노력했다. 사람과 컴퓨터와 효과적인 상호작용을 위해서는 당연한 노력이었다. 하지만 사람의 말은 기계처럼 딱 떨어지는 명확한 규칙도 없고 똑같은 단어라도 수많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기계에게 사람의 말을 훈련시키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다. 그래도 경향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기존에는 회귀분석, KNN 등 통계적인 방법을 많이 이용했다. 그러다가 인공신경망 기반의 RNN을 이용하면서 크게 발전하기 시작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검색에서 어떤 단어를 입력하면 추천어가 빠르게 하단에 나온다든가 하는 것들이 RNN으로 많이 개발됐다. 번역 등도 RNN으로 많이 바뀌었다. 하지만 RNN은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다. RNN은 Recurrent Neural Network이다. Recurrent는 되먹임이라는 뜻인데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현재 계산한 수식이 다음 수식에 영향을 주고 이 수식이 또 다음 수식에 또 다른 영향을 준다. 언어라는 것이 단어의 순서가 중요하기 때문에 RNN을 많이 사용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점은 첫 번째 단어보다 마지막 단어의 영향이 더 크다는 것이었다. 예를 들어 I love you라고 했을 때 I라는 단어보다 you라는 단어가 결과에 더 많은 영향을 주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RNN의 발전 기술인 LSTM, GRU 등의 기술이 최근까지 번역 등 글과 관련된 기술에서 많이 사용되었다. 번역 외에도 우리가 인터넷 쇼핑몰 댓글에서 이 상품 써보니 정 사이즈고 치마랑 같이 입으면 블링블링합니다 라는 댓글을 쓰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만족도 높은 상품으로 처리하거나 이거 입으니까 친구들이 호크라고 합니다 라고 다루면은 알아서 불만족으로 처리하는 기술 등이 대부분 LSTM 등을 이용한 기술이었다. 그래서 LSTM을 비롯한 RNN의 영향력을 크게 위축시키고 새 시대를 연 기술이 트랜스포머이다. 인공지능의 진짜 기술은 모두 구글이 가지고 있고 언제든지 구글이 인공지능 1위 회사로 올라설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전문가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구글 브레인에서 발표한 Attention is all you need라는 논문 때문이다. 트랜스포머의 이론적인 기초를 만든 논문으로 인공지능 분야에서 가장 유명한 논문 중에 하나이다. 구글 브레인은 이외에도 인공지능 개발을 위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라이브러리인 텐서플로우를 무료로 공개해 인공지능 개발의 초석을 만들었다. 수학적으로 어려운 인공지능 개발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개발자들은 원칙적으로 수학 공식을 몰라도 간단한 코드 입력만으로 인공지능을 개발할 수 있다. 기존에는 사람이 쓴 글씨를 컴퓨터가 인식하는 것이 어려웠다. 글자가 모두 같아 보여도 사람도 사람이 쓴 글자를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을 생각해보면 이해가 쉽다.
하지만 TensorFlow를 이용해 개발하면 사람이 쓴 숫자처럼 간단한 인공지능 프로그램은 이제 100에서 200줄 정도면 구현할 수 있다. Attention is all you need는 기존의 단어의 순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RNN 계열의 논문에서 점점 문장의 특성에 나타나는 단어에 집중하게 되었는데, 이 논문이 나오기 전까지는 RNN과 attention을 같이 사용했으나 이제 RNN은 필요 없고 attention만으로도 충분하다는 뜻으로 Attention is all you need라는 논문의 제목이고, 여기에 Transformer의 구조가 제안되었다. Transformer는 언어를 인식하는 인코딩, 즉 단어를 컴퓨터가 알 수 있게 숫자로 바꾸는 부분과 이 인코딩된 부분을 적절한 수식을 통해 계산 후 다시 문장을 생성하는 decoding 부분으로 크게 구성되어 있는데, BERT는 인공지능의 인코딩 부분만 사용해 발전시켰고 GPT는 디코더 부분만 발전시킨 특징이 있다. 또한 BERT는 양방향 학습을 도입해 정확도를 높였다. BERT는 Bidirectional Encoder Representation from Transformer의 약어인데 Bidirectional은 양방향이란 뜻이다. 기존에는 글을 학습할 때 다음에 출력된 단어를 맞추는 방식으로 학습되었는데 BERT는 중간에 들어갈 단어를 학습하는 방식으로도 학습을 시켰다. 그래서 BERT라고 이름을 지었다. 이에 비해 GPT는 기존 학습 방법인 다음 단어만을 맞추는 단방향 학습 방법을 사용했는데, 최근에는 GPT도 BERT의 방식을 흉내내어 양방향 학습 방식을 일부 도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오픈 AI는 이 Transformer를 계속 발전시켜 현재 GPT-4까지 출시하였고, 구글은 BERT를 발전시켜 대화형 학습 모델인 람다를 2021년 구글 I/O keynote 중에 발표했다. 람다가 유명해진 이유가 있는데, 구글 엔지니어 블레이크 르모인이 람다가 사람처럼 의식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유명해졌다. 또한 구글은 GPT의 자극을 받아 540조의 파라미터를 가지는 초거대 AI 모델은 PaLM을 만들기로 했다. 이때까지만 해도 일반인들이 이용할 수 없었으며 개발자들이 API 신청을 하면 대기를 통해 일부 테스트해 볼 수 있었기에 알려진 것이 많지는 않다. 하지만 2023년 2월 오픈 AI의 챗GPT가 인기를 얻자 구글은 람다의 지원을 받아 일반 사용자들이 챗GPT처럼 직접 이용할 수 있는 Bard를 만들어 발표했다. 구글은 인공지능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현재 대중적으로 크게 주목받지 못하는 이유는 구글 검색 때문인 것으로 분석된다.
챗GPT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질의형 인공지능은 검색 광고를 달 수 없다. 다른 사이트로 넘어가는 것이 없기 때문이다. 한 번 학습 시 1조 원의 전기세가 나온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가는데 현재 일부 사용자들에게 받는 월 이용료 외에는 마땅한 수익 모델이 없다. 하지만 대화형 인공지능이 대중화될 경우 구글은 자신들의 수익의 80%를 차지하는 검색 광고를 포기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조심스러운 접근을 유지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언제든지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것으로 평가된다.